계묘년 새해 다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검은 토끼의 계묘년의 설날입니다. 안녕과 행복, 두 토끼를 다 잡는 알찬 새해 만드세요. 지혜롭고 다복한 동물의 상징 토끼. 고대 설화 속의 토끼는 달에서 약방아를 찧었죠. 먹으면 죽지 않는 불사약 선단을 짓는 것이죠. 신비로운 옥토끼가 약을 찢는 덕분에 세상에 복이 내린다고 믿었으니 토끼는 복 짓는 동물인 셈이죠. 여러분, 토끼 문양은요, 통일신라시대의 유물 달과 토끼 무늬 수막새, 조선왕실의 유물 토끼와 까마귀가 새겨진 은주전자에 있고요. 창덕궁 대조전 뒤뜰 청향각 굴뚝에도 있어요. 음, 번식력이 강한 토끼 형상으로 왕실의 번창과 풍요로움을 기원하였겠죠. 토끼는요, 대한제국 황제의 의장기인 월기 속에도 있고요. 남원 광한루 누각에 토끼가 산대요. 국립민속박물관 전시실에서도 만날 수 있고요. 와, 광화문 광장에 어마어마한 토끼가 있어요. 토끼는 조선 후기 민화 소재였죠. 약방아를 찢는 토끼 모습을 보기만 해도 아픈 게 모두 다 사라지고 가뿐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토끼해인 올해는요, 다이나믹하고 풍요롭기를 염원하며 이 영상을 올립니다. 새해 다짐이라 서울우수한옥 동촌재를 아껴주시고 동촌재 안주인을 챙겨주시는 분들의 자기 성장의 암시인 다짐. 믿으면 이루어지리라 그 기대 속에 가슴을 모두어 보는 새해 다짐. 아름답고 향기로운 삶을 다듬으시는 멋진 분들의 새해 다짐 덕분에 상스러운 기운이 상큼한 봄처럼 동촌재에 스며들어요. 계묘년 새해 다짐. 가족과 일가 친척에게 감사의 기도를 올리겠다는 두선. 토끼처럼 깡충깡충 뛰면서 인왕산 정상에 오르리라 다짐하는 봄이. 새해에는 토끼같이 귀여운 아기를 꼭 품으리라 다짐하는 남선생. 즐겁고 건강하게 매사에 감사하며 행복한 나날을 엮으리라 다짐하는 우사기. 별도 달도 따주고 싶은 사랑하는 여인을 고이 맞으리라 다짐하는 무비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리라 다짐하는 윤농부님. 몸을 살뜰히 챙기고 많은 것을 내려서 가볍고 단순하게 살고 좋은 친구들과 여행하며 영혼을 맑히리라 다짐하는 돌선. 새해에는 남친을 꼭 인사시키겠다 다짐하는 우현영. 비교하지 말고 감사하며 순간순간 행복을 만끽하리라 다짐하는 은하. 이천이십삼 년에는 천만 보를 걷겠노라 다짐하는 준영님. 흐르는 물처럼 살리라 다짐하는 백형애. 다짐을 하지 않더라도 보람 있는 삶을 살겠다는 은님. 비우면 무엇이 채워지는지 지켜보겠다고 다짐하는 윤화님. 누구랑 싸워도 다짐이라고 굳게 다짐하는 전나수님. 와, 여러분, 요즘 칠곡 할매차라는 글씨체가 유명하다죠. 뒤늦게 한글을 깨친 할매들의 시집 시가 먹고는 늦공부하는 어르신들의 고충을 이야기합니다. 칠곡 할매들의 열정에 자극받은 동촌재 안주인은요, 새벽 일찍 일어나 마당에 서서 까만 눈동자 살포시 들어 먼 하늘 한개 별빛에 모두 오고 심신에 스며드는 자연의 섭리를 우리말로 읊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새해 다짐을 들으며 바로 내가 우주의 주인이로고 가슴이 뭉클해지시죠. 오, 산악인 김영미 씨가 한국인 최초로 남극점에 도달했대요. 혼자서 매일 백십 킬로그램이나 되는 썰매를 끌고 열한 시간씩을 걸어서 오십 일 반 만에 약 삼천 리, 천백팔십육 점 오 킬로미터를 완주했대요. 길다란 뒷다리로 깡충깡충 뛰는 토끼처럼 우리도 한 걸음 더 뛰어오르는 계묘년이 되기를, 아름다운 삶이 밝은 햇살처럼 스며들기를 기원하는 동촌재 안진입니다. 고맙습니다.